지금 시간이 6시 40분이 다 됐습니다. 이제 별로 춥지도 않고 공기가 달리기에 아주 적합한 느낌이 피부에 와닿습니다. 저번 주 시합을 끝나고 제 운동들이 혹은 시합에서 항상 모든 것을 짜내서 운동을 하기 때문에 몸에 기력이 다 떨어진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면역력이 떨어져 갖고 한 나흘 정도, 한 닷새, 4, 5일간 몸이 <laughs> 굉장히 좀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100% 나은 건 아니지만 운동 영상을 너무 올리지 않아 갖고 오늘은 몸이 조금 불편함에도 운동을 나왔습니다. 이야, 5일 만에 나오니까 좋습니다. 강물이 잔잔하고 고기가 폴짝폴짝 뛰고 있습니다. 자, 가자. 이제 풀잎 향기가 납니다. 동계 기간에는 이런 냄새가 나지 않았는데 봄에 풀잎이 피고 풀잎에서의 냄새를 맡으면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고기가 굉장히 폴짝폴짝 많이 거립니다. 이제 기온이 높아지면서 햇살이 겨울철보다는 좀 더 우리 눈에 부담이 되고 있을 겁니다. 달리기에서 고글을 착용하는 거, 저는 고글을 착용하고 하지 않고 지금 달리고 있는데, 달리기에서 고글 착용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글을 착용해야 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우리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1시간, 2시간 이상을 우리 자외선에 노출되고 햇살을 직통으로 받으면서 달려야 되는데 우리 눈 건강에 많은 해를 끼칠 거예요. 구체적으로 직사광선 아래에서 오랜 시간 동안 눈을 노출해서 달리게 되면 어떻게 안 좋은가는 그 안과의사 선생님이나 안경사 선생님들이 충분하게 설명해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물론 선글라스 끼고 달리면 멋져요. 멋짐을 표현하기 위해서 선글라스 끼는 것도 있지만 어떤 측면에서는 운동기량 향상에도 선글라스가 많은 도움이 된다. 이봉주 선수가 전성기 시절에 TV에서 이런 인터뷰도 했습니다. 아, 고글을 뭐 때문에 끼느냐고. 그때 생각나실 분도 계실 텐데, 파란색, 짙은 파란색 오클리 고글 엠플레임. 그래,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내 표정을 상대 선수한테 읽히지 않는다. 내가 힘들어하는 걸 읽히면 상대 선수가 작전 변경이 들어가잖아요. 그 부분에서 많은 공감을 합니다. 상대 선수한테만 내 표정을 노출시키지 않는 게 아니라 스스로한테도 고글 착용자들은 좀 더 안정적인 운동 시간을 갖습니다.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고글 착용하면서 달리기를 할 때 방패를 착용한 기분, 뭐 시야를 앞을 볼 때 시야에서도 그렇지만 내 심적으로 방패, 좀 안전장치란 기분. 뭐 오랜 시간 운동을 하게 되면 좀 힘든 시기 오잖아요. 고글 착용했을 때 그 힘듦의 정도가 조금 막아주는 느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저렇게 햇님이 고개를 내밀어서 햇님이 있을 때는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하늘에 약간의 구름이 끼어서 저 강렬한 햇살을 좀 막아주니까 제가 지금 별로 힘든 게 없는데, 이렇게 햇살을 막아줘서 힘들지 않은 것처럼 고글을 착용해 갖고 내 시야를 한번 막아주면 힘겨움이 덜한 거. 직사광선이 우리 피부나 눈에 직접 와닿아도 굉장히 힘들어지는데요. 그걸 구름이 1단계 차단을 해주니까 지금 힘듦이 별로 못 느끼거든요. 그런데 지금 뭐 직사광선이 때린다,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 우리가 눈으로 고글을 착용한 상태에서 직사광선을 받는 거하고 안 받는 거에서도 운동에서의 힘겨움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아침에 바다 수영하고 나오시는 분들하고 경쾌합니다. 자, 또 출발하겠습니다. 밤 몇 초라도 잠깐 멈추니까 굉장히 편하네요. 계절이 많이 좋아져서 산책 나온 사람, 운동하는 사람, 바다 수영하러 나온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저 바다에는 수영하는 사람이 몇십 명 돼요. 지금 한 50명은 넘겠다. 저 멀리 화면에서는 안 보일 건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수영하고 있습니다. 산책 나온 사람도 굉장히 많죠. 저 멀리 바다 수영하는 사람들은 몇십 명이 아니라 한 100명은 넘을 것 같아요. 혼자서 수영하는 사람은 거의 없고 한 10여 명, 20명, 10여 명, 20명, 20여 명이 모여서 수영하고 있어요. 안전하니까. 바다 수영을 혼자 할 때는 덜컥 겁이 날 때도 많습니다. 바닷물이 다 보이거든요. 거기에서 뭐 간혹 해초류를 볼 때도 있고, 제일 무서울 때가 검은 비닐봉지. 비닐봉지인 거 아는데도 무서워요. 눈 감고 수영할 때는 그 비닐봉지가 손이나 발에 탁 걸리면 해파리가 걸린 것처럼 굉장히 <laughs> 무섭습니다. 지금 해수욕장 모래를 쌓아놓은 거는 아마도 모래 조각전 때문에. 바다 수영하시는 분들이 코스를 어떻게 잡는가 하면, 저 오른쪽 조선비치 호텔에서 저 오른쪽 빌딩군 많은 데서요, 이 왼쪽 여기 등대까지 저 거리가 1km 내지 한 1.2km 정도 될 겁니다. 저기로 왕복하시는 분들이 있고 왕복보다 더 많이 달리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요. 저도 바다 수영으로 왕복은 하지 않았고 조선비치에서 그러니까 이 등대보다 조금 더 한번 왔는데 돌아갈 힘이 없더라고요. 한 1.5km 정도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러고 달리는데 허벅지하고 겨드랑이하고 다 쓸리더라고. 한 3번 정도. 요즘은 가능할란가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휴일은 손님이 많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성함이 강, 서, 강서령님.
강, 소, 령, 예, 강소령입니다. 단결!
댁은 어디신데?
아, 분당입니다. 경기도 분당.
웅동? 분당. 아, 분당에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아, 예. 오늘 딸, 와이프, 아, 이렇게 해운대 여행 왔습니다.
아, 두 분 있어요?
아, 셋이, 아, 예, 가족이.
아, 가족. 오늘 몇 시에서 나왔습니까? 달리기 하러.
아, 지금 15km째, 아, 거리를 가고 있습니다. 예, 예.
15km쯤이면 한 1시간 한 반 가까이 됐겠다, 그죠?
아, 1시간 7분, 1시간 49분이네요.
아, 해운대 지금 달려보니까 어떻습니까?
네. 아, 코스, 동백섬. 아, 환상 동백섬.
환상의 동백섬 깨끗한 해변.
깨끗한 해변. 아, 최고입니다. 거리가 에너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사람들이 많죠.
아, 고맙습니다, 오늘.
어제 아마도 이 쓰레기들
아,
한 토요일이나 이렇게 되면 밤에 여기 술 먹는 사람들 때문에 쓰레기도 있고, 그 대신에 아침에 청소하는 사람도 많이 나와 있고 가족들이 많이 나왔죠.
네. 네. 아, 오늘 어제 거리가 10,000원이었습니다. 해운대 거리가. 아, 그래서 참, 거기서 같이 해운대 부산 사람들하고 또 여러 관광객들하고 함께 해운대 멋진 밤을, 아, 가족과 함께 잘 즐겼습니다.
철인도 하시나 봅니다.
아, 철이는 1년에 한 2번 정도.
마라톤은
마라톤이, 더 확실히 더 줄을, 많이 이루고 있습니다.
기록은 어떻게 되세요?
기록은 이제 뭐 10년 전 기록인데, <laughs> 1시간 19분 하프, 예.
예. 아, 1시간 19분이면 대단하시다.
<laughs> 끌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마라톤TV, 우리 선배님이 운영한 마라톤TV 저 자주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중독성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laughs> 그래.
화이팅!
좀 구독해 줬으면 좋겠어.
예, 예. 그리고 오늘 또 같이 또 직원 동료하고 오늘 또 같이 여기 해운대 오면은 꼭 여기 두식 선배 혹시 만날 수 있으니까 꼭 간다면 안부 좀 전해달라고 하는 또 오히려 또 팬이 한 명 또 있습니다.
아, 그런데 만났다.
<laughs> 행복하겠습니다.
아,
팬이 또 둘이나 있어서. 근데 사실 저 좀 처음 뵀는데요. 이게 운동한다는 그 자체가 그냥 편안해 이렇게 운동하면서 이렇게 다가갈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달리면서 말하는 게 어때요? 힘들립니까? 소래요. <laughs>
좀 힘들죠, 사실. 이렇게 말하고 뛴다는 게 그게 참 어려운데, 참 어렵네요. 말하고 뛰는 게. 저도 참고로 올해 지금 52입니다.
올해 나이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이고, 52인데 달리기 실력이 참 좋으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달리기 자세도 한번 봐야겠다. 한번 뛰어가 보세요.
예, 한번 좀 봐주세요. 예.
자세 좋습니다.
제가 오늘 일정이 여기 부산을 떠나서 이제 오늘 거제로 또 다시 2박에 또 여행 일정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오늘 또 같이 운동을 좋아하는 여기가 마라톤 선배님과 같이 함께 한 게 오늘 최고입니다.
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그리고 저는 오늘 여기서 해운대 이제 여기 끝인 것 같은데 오늘 여기서 마무리 운동으로 오늘 아침 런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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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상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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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함께해서 최고 행복합니다. 또 봐요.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laughs> 아, 바다 수영 하시는 분들이 지금 나오시는 분이 한 40, 50명, 아직도 물에 들어가신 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물에서 나와갖고 이래 텐트에서 옷 갈아입습니다. 아, 저 페트병에 바닷물 담아서 씻고, 저 파란 병은 아마 청수 깨끗한 물.
이분들 이제 수영하고 같이 식사하러 갑니다. 다음 코스는. 고글 끼셨던데 고글 착용자한테 고글에 대한 이야기를 갖다가 한번 나눠보는 건데 아쉽습니다. 달리기에서 고글 착용의 장점은 시력을 보호한다, 뽀대가 난다. 달리기 시력에도 달리기에서도 기량 향상에 적잖은 도움이 된다. 이 세 가지만 해도 확실한 장점들인데, 그럼 니는 왜 안 하노? 제가 고글을 착용하지 않는 이유는 무게감. 달리기 할 때 선텐주로 상의를 벗는 것만 해도 무게감에서 벗어난다든지 호흡이 좀 수월합니다. 제 달리기 같은 경우는 즐기는 달리기가 아니고 짜내는 달리기다 보니까 이런 고글을 끼을 때의 무게감, 약간의 이질감, 이런 걸 벗어 던지기 위해서입니다. 햇살 아래서 달리며 얼굴 피부가 상하는데 얼굴에 선크림을 안 바르는 거, 이거하고 비슷한 이유. 99개의 고글을 착용했을 때의 장점에 비교하면 한 가지 이유밖에 안 되지만, 저는 이 한 가지라도 좀 달리는데 집중하려고. 이제 운동 마치고 돌아가는 길이잖아요. 이럴 때는 힘듭니다. 힘든데 고글을 착용했을 때는 그 힘듦의 정도가 차이 납니다. 조금 덜 힘들어요. 그래서 추천합니다, 고글 착용. 지금 이 시간부터는 햇살에 굉장히 부담을 느낄 만한 시간입니다. 이렇게 초록이 대지를 덮고 햇살도 굉장히 멋지잖아요. 이 달리기 환경 정말 좋습니다. 이 강 옆에서 공기도 좋고, 지금 이런 환경에서 고글을 착용하고 달리면 영화 속의 주인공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달리기 할 때 잔뜩 멋을 내는 게 지치지 않게 하는 한 가지 방법이기도 하니까 고글 하나 좋은 거 구입하셔갖고 멋지게 한번 달려봅시다.
여기 고글 하나만 끼면 딱인데 패션의 완성. 고글 착용하세요. 우리가 운동할 때 새로운 장비 하나가 운동의 즐거움을 제공해 줍니다. 운동하고 싶어 운동하러 나가고 쉽게 만들죠. 고글 하나 새로 구입해서 착용하시면 한 달 이상 운동장에 나가게끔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은 4일 동안 아파서 운동 못하고 첫날인데 달리는 내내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날도 있고 또 좋은 날도 있고 세상에 그런 거죠. 내일은 괜찮아지겠죠. 오늘 이렇게 운동했으니까 내일은 괜찮아지겠습니다.